혹시 요즘 세상이 당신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다고 느끼나요? 사람들 때문에, 환경 때문에, 혹은 운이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하나요? 네빌 고다드는 말합니다. 당신의 세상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삶에 대한 당신의 반응을 바꾸면 됩니다. 이 한 문장이 저에게는 번개처럼 내려앉았어요. 왜냐하면 그는 세상 탓을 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 나 자신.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곧 내가 사는 세상을 만든다고 단언하거든요. 네빌의 가르침을 따라가다 보면 하나의 원인만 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의식이에요. 내가 머물고 있는 의식의 상태가 내가 보고 있는 세상을 비추는 중심이라는 거죠. 즉, 내가 믿고 있는 것, 사실로 동의한 것들이 그대로 세상으로 투영된다는 겁니다. 세상은 우리가 인식하는 것의 반영이다. 이건 네빌 사상의 핵심이에요. 우리가 외부 세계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의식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거죠. 저도 한때 시크릿에 빠졌던 시절이 있었어요. 잠들기 직전이나 막 깨어날 때 원하는 장면을 구체적으로 상상해 보려 했죠. 그때는 간절했지만 꾸준히 하진 못했어요. 결국 흐지부지 끝났죠. 그런데 지금 네빌을 다시 읽으면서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통찰을 느꼈어요. 그는 현실을 바꾸는 방법보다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를 더 중요하게 말하거든요. 그 반응이 바로 당신의 의식 상태이기 때문이에요. 그 상태가 현실을 결정짓는 열쇠죠. 얼마 전 직장 동료 한 명 때문에 속이 답답했어요. 일이 느리고 눈치도 없다고 느꼈죠. 그런데 네빌의 리액트를 읽고 문득 생각했어요. 그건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을 보는 내 반응의 문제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시선을 바꿔봤어요. 출근하자마자 먼저 인사하고 장점만 보기로 마음먹었죠. 쟨 똑똑하다. 센스 있다. 이런 말을 마음속으로 계속 되뇌었어요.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며칠 만에 그 사람의 태도가 달라졌어요. 불편했던 분위기가 사라졌고 내가 먼저 다정해지자 그도 다정해졌어요. 그제서야 알겠더군요. 내 기준, 내 판단이 상대를 만들고 있었다는 걸요.
네빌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한 자는 스스로 가난을 받아들이고 부자는 스스로 부를 받아들인다. 난 불안해 라고 말하면 그 불안이 곧 나의 현실이 되고, 나는 안정적이야 라고 믿는다면 그 안정이 현실로 나타난다고 하죠. 내가 동의한 관념, 그게 내가 사는 세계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단호히 말합니다. 변형시켜야 할 사람은 오직 자신뿐이다. 누군가 당신을 공격하거나 불쾌하게 할 때 그 사람을 탓하기 전에 내면을 들여다보세요. 지금 불쾌함을 느끼고 있는 나를 보는 거예요. 네빌은 말하죠. 믿기 어렵겠지만 불쾌함의 원인은 오직 당신뿐이다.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믿음, 상처를 받았다는 믿음, 그들이 당신을 기분 나쁘게 만들었다는 믿음. 그 모든 건 내가 동의했기 때문에 나의 세상에 들어온 겁니다. 이건 죄책감을 주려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해방의 말이에요. 왜냐하면 원인이 내 안에 있다면 그만큼 내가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네빌은 기분 좋게 생각하라는 식의 단순한 긍정이 아니라 이미 원하는 상태 속에 있는 느낌으로 살라고 합니다. 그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좋아하는 게 아니라 되는 것. 이 말은 단순히 열심히 행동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좋아한다는 건 아직 그것이 나에게 없다고 인정하는 상태예요. 반면에 된다는 건 이미 그 상태로 살아가고 있다는 믿음이죠. 예를 들어 부자가 되고 싶다는 마음은 여전히 가난하다는 의식 위에서 움직입니다. 하지만 나는 이미 풍요롭다고 느끼며 하루를 보낸다면 그 의식이 현실을 바꾸기 시작하죠. 그래서 네빌은 말합니다. 원하는 것을 바라보지 말고 그 안에서 살라. 결국 현실을 바꾸는 건 행동이 아니라 내가 지금 머무는 의식의 자리, 그 느낌이 현실을 바꾸는 거예요. 저도 이 책을 읽다 보니까 예전부터 무심코 하던 말들이 떠올랐어요. 난 욕심이 없어. 그냥 빚없고 불편하지 않게 살면 되지. 그런데 정말 딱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다행히도 난 돈 떨어질 일은 없다는 믿음이 있어서인지 신기하게도 돈이 떨어질 만하면 생각지도 못한 경로로 돈이 들어왔어요. 반면에 제 친구는 난 돈을 진짜 좋아해 하며 늘 부를 키울 생각만 하는데 정말 부유하게 살아요.
또 전 내가 주차할 자리는 항상 있어 라는 믿음이 있어요. 정말 복잡한 곳에서도 쉽게 주차 자리를 찾아요. 결국 말과 믿음이 각자의 현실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거죠. 네빌은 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의 본질이요, 모든 현상의 원인이다. 믿음이 없다면 어떤 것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믿음이 있다면 아직 보이지 않아도 이미 이루어진 상태에서 살게 됩니다. 그럴 때 보이지 않던 것이 어느 순간 현실이 되어 나타나죠. 결국 변화는 언제나 안에서 시작됩니다. 외부 환경은 그저 내면을 비추는 거울일 뿐이죠. 그 거울 앞에서 불평하기보다 내 안의 의식 상태를 새롭게 하면 됩니다. 의식이 유일한 실체다. 이 말은 어렵게 들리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너무도 명확한 사실입니다. 그걸 이해하고 실천할 때 우리는 비로소 세상을 바꾸는 법을 알게 됩니다. 당신의 반응이 당신의 현실을 만듭니다. 그러니 오늘 당신은 어떤 상태에 머물고 있나요? 무엇과 자신을 동일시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지금 이 순간 느끼는 당신의 내면이 바로 내일의 세상을 그리고 있습니다.